자, 오늘은 해가 화창한 날인가 봅니다. 보시다시피 구름이 있고 신형 카니발 멋지죠? 자, 뭐 엔진 경고등이 들어왔지만 지금 key on 한 상태에서 들어온 거고요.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은 JS 리무진에서 새로운 신형 플랫폼이 적용되는 차량을 한번 가볍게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다시 녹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김피디 좀 이따 그 시트를 또 찍어요. 아까 제가 찍은 지하고 김피디님한테 우겼다가 그러네요. 죄송해요, 김피디님. <laughs> 요 정보를 보시려면은 바로 이전 영상 보시면 되고요. 아, 김피디님 수로 공간 제가 좁게 했는데 괜찮았어요 지금?
네네네.
요거를 좀 이렇게 해놓을게요. 이게 수동도 되거든요. 이렇게 디지털로 되는데 디지털 안 해도 돼요. 놓고 이렇게 원터치 한 번에 다 접어놔 버릴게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자 하는 범위는 마무리되고 섬세한 범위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여기 보시면 손잡이입니다. 이 손잡이가 그냥 일반적으로는 이런 퀄리티 나올 수가 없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볼트 체결되는 홈 구멍이 있는데 여기도 요 마감을 하나하나 다 하셨어요. 물론 뭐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이런 마감 안 하는 업체가 어디냐? 있어요. 안 하는 업체 많아요. 요 타공 자체도 여러분들 바늘을 1차적으로 넣어서 그냥 꼬맨 게 아니라 타공을 해놓은 상태에서 바늘을 넣고 실을 넣고 꼬매는 겁니다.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마무리 작업을 하셔야 정말 수입차, 명품차에서 볼 수 있는 퀄리티가 나오는 것이거든요. 김피디님, 그리고 여기 수로 공간에 지금 쪼그려 앉아 계신데도 공간이 넓어요. 그리고 그 밑에 바닥을 보시면은 인조 대리석인데 경량화되어 있는 대리석을 사용을 합니다.
대리석.
만약에 이거를 가구 건축물에서 사용하는 그런 대리석을 쓰게 되면 차량 중량이 상당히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량을 고려한 디자인 요소가 들어갔고요. 자, 이쪽 보시면은 B 필러에 도어 트림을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는 여기를 한 번 더 감쌌잖아요. 그리고 마감되어 있는 이 범위에 몰딩을 또 처리를 하셨어요. 이런 범위까지는 대부분 안 하시는 범위가 있는데 확인해 보세요. 여기는 합니다. 그리고 여기랑 독립적으로는 어떤 성형 자체에 가공을 하는 거죠. 이거는 스테인레스예요. 그리고 일부 플라스틱하고 금속을 적용을 해서 안에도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요. 색감이 들어가 있어요. 실버랑 블랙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런 범위만 보면은 퀄리티가 상당히 올라갈 수밖에 없고, 또 하나 여기도 ambient가 들어갑니다. 여기 ambient가 들어간 이유는요, 타고 내릴 때 지금은 뭐 낮이기 때문에 별로 모르시겠지만 밤이 되면 어두워집니다. 물론 여기도 불이 들어와요. 문을 닫으면은 당연히 불이 들어오거든요. 나가고 들어갈 때 말이죠. 근데 그런 범위에서 좀 추가적으로 JS 리무진의 이 발광체를 이용을 하셔서 도움을 얻으시라는 그런 취지가 되는 거죠. 여기는 만지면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 부드러움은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되나, 지우개 같아요. 그러니까 지우개 촉감, 그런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쉬운 게 있다면 이제 운전석을 지금 여기 때문에 지금 접어놓긴 했는데 여기에도 안마기가 또 들어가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얘는 옵션이 높다 보니까 반자율 주행이 다 들어가 있고 스마트 크루즈가 기타 옵션이 풍족한 어디 뭐 공갈 버튼이 있는 건 아닌 그런 차량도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독립적인 컨트롤 버튼이죠. 장착을 해주셨기 때문에 사용에 있어서는 큰 무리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제 이 무리가 없다는 얘기는 초보자분들도 이 차량을 받아서 사용할 때는 큰 부담 없이 조작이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렇고요. 자, 상부를 한번 보시면은 은하수를 쭉 보시면요, 은하수 쪽의 범위가 패턴이 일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인위적으로 센치를 재서 하는 게 아니라 작품이에요, 사실은. 요거 엔지니어 선생님이 계시거든요. JS에 상주하고 계십니다. 그쪽에서 달인이세요. 장인 분이 이제 한 땀 한 땀 넣어서 광섬유가 들어가는 그런 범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실질적으로 뜯어보면은 여기 트림 자체에 굉장히 많은 머리카락이 들어가 있어요. 조금 이렇게 표현을 한번 해드려보면은 그 여러분들 모발 심을 때 이런 모발 그런 식으로 이용을 하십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 땀 한 땀 심었기 때문에 광섬유의 빛이 이렇게 퍼지게 되는 건데, 이것도 은은하게 또 별이 또 반짝입니다. 또 그게 또 기술이 되는 것이죠. 대체적으로 종합적인 요인들을 한번 보셨을 때 도어 트림이 바로 보이죠. 마무리 한번 보십시오. 이쪽으로 몸이 많이 닿는 범위가 되는데 엠보가 들어갑니다. 근데 이 엠보는요, 많이 부드럽기보다는 좀 딱딱합니다. 명품 백에서 볼 법한 그런 가죽을 쓴 건 맞고요. 조금 딱딱한 재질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오래도록 사용을 해도 벗겨지거나 까짐은 없어요. 대신 약간 그 오염은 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닦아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고급 나파 가죽을 사용을 했고요. 이런 홈에 대한 들어간 범위들도 이게 모두 다 타공이에요. 그 장애 정신을 갖지 않으면 이렇게 표현이 될 수가 없는 범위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보는 것이죠. 자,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면은 제가 팔을 이렇게 딱 올리고 느낌 봤을 때 톤 자체도 화사하고 은은하기 때문에 정서적으로도 좋고 마무리가 딴지가 걸 요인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완벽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 진짜 완벽한 차가 있을까요? 제 아는 지인이 컬리넌을 타고 다니시거든요. 롤스로이스. 근데 불만족이 많으세요. 승차감이 별로라고 하세요. 그리고 마이바흐 타시는 분도 계신데 별로라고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사람마다 다 틀려요. 근데 대체적으로 만족도를 조사를 했을 때 그 차량들이 높은 건 사실인 거죠. JS 리무진의 이제 고객하고 소통에 대한 범위도 제가 들어보면은 그런 범위가 많이 없고 불만족도는 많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인정받는 그런 품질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대변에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여러분들 소비자분들이 의전용 리무진을 선택을 하신다면은 이 친구 나쁘지 않다라는 걸 말씀을 드려보는 거예요. 지금 내려가 보기 전에 이 테이블의 어떤 퀄리티는 상당히 우수하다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내려갈 때는 한번 또 당기거나 저 버튼이 또 있어요. 수루 공간으로 이렇게 발판을 이용을 하고 닫으면 당연히 이렇게 사이드 스텝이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차 자체 외형을 보시면은 카본의 어떤 느낌으로 이렇게 백미러를 적용을 하셨네요. 국내 많은 차량들이 있지만 여러분들이 의전용 리무진을 찾는다면은 JS 리무진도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한번 영상 내용으로 한번 제공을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계속해서 정보 제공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편 영상으로 제가 조시트를 한번 분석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